조이나 한번 뿌려보자 했는데 여기 조이도 3장 나와야 되네. 가입이병가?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항복할 거면 지금 해라.
지금 해라. 가르미유를 들고 갈까 아니면 위압을 들고 갈까. 일단 다 교체해보고. 신탁 과학인데 이거 광분. 그럼 일단 다음 달에 신탁으로 해피한 기분으로 일단 신탁. 다음에 음유시인으로 드로우를 봐야죠. 아, C조.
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
일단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신자가 셋이라고? 아, 신 써야겠다 이거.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떨어뜨리겠다. 이거 아, 너무 무력한데 이거. 일단 치고 무력함을 알라.
무력함을 알라.
무력함이야말로.
음유시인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심상치 않은 드래곤이다. 왠지 엄청난 드래곤을 본 것 같아.
귀를 기울여봐요.
일단 잡혀주고
힘이 무의미. 파도를 일으켜라.
일단 드로우 한번 봐야겠다 이거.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조이? 써요 그럼.
세계에 반하는 자여, 사라져라.
세계에 반한 자 사라져라. 오케이. 이 정도면 좀 괜찮아. 여기서 원래 활용검까지 해가지고 쭉쭉쭉 나가서 펌핑한 다음에 퍼부어야 되는데. 아일라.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불을 냈지.
고마워요 드래곤님.
고마워요, 드래곤님.
얍.
포세이돈님.
짠. 신탁. 야, 따라왔어.
이 세계는 내 밑에 존재해. 어리석 사라져버려.
좀 더 노력해야 해.
건방지게.
이거 진포 좀 아껴서
무력함을.
당신에게 닿기를.
이렇게 거기서 조이로 뽑아 들어가서 망정이지. 못 뽑았으면 이거 엄청 큰일 났겠다.
문제는 저게 드래곤 스네이크 용술사인가? 아니지, 스노우볼 굴릴 것 같은데 이거. 참격으로 스노우볼 굴릴 것 같은데 이거. 맞네.
어리석 세계는 사라져버려.
나아가는구나.
드래곤 스네이크 하나 더.
각오는 되었나?
아, 이거 저기네. 길은 나오겠다 이거.
무력함이야말로.
한 번에 싸잡아야 되는데 이거. 나 신탁 들어오. 시종?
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무력함을 알라.
일단 아엘라 써야 돼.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승부를 냈지!
93 15야.
고마워요, 드래곤. 야!
이렇게라도 하고 그 다음에 광분으로 쓸어버리고, 광분 쓸고 그 다음에 아지다카 조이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끝이다!
설마 8에다가 11에다가 6 더하면 공룡시대 결피의 왕체.
사랑으로 아픔을.
야, 키각 잡냐 이거?
꽤 하는군. 으악!
야, 이걸 키각 잡는다고? 와, 명치인 사람이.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짭. 와, snowballing 굴리네. 다음에 씨 맞아 죽으라 소린데.
무력한 것이다.
무력하군.
광분. 야, 이거 다아카 있으면 죽겠다. 다아카나 공유사도만 나가도 죽는다 이거. 공유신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지금 사도 찾고 있어 지금. 사도 찾고 있어. 포세이돈 나와야 돼 이거. 포세이돈 안 나오면 질 수도 있어 이거. 7에 6에 13. 용의 알. 과연 여기서 전설의 시작. 이겼네. 이겼네. 아직 넌 멀었다. 다하카 신탁 한번 써주고. 명치 명치.
내게 지는 거라면
<laughs> 야, 씨, 공룡시대로 명치 함부로 물어봐. 니가 감히?
가족을 위해 절대 질 수 없다!
감히 니가 물어봐. 명치를 물어봐?
아이고, 또 상자 보상? 위험한데 이거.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항복할 거면 지금 해라.
항복할 거면 지금 해라. 더욱 고스르나 2만원어치다. 아, 이거 그냥 들고 가고 싶다. 근데 신탁이 들어오고 안 돼가, 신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턴엔드. 조이 쓰자.
세계에 반하는 자여, 사라져라.
사라져라. 그냥 갈아 끼우기지. 공채 1 내리고, 아, 필레인.
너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성공이 저래서 좋아. 필레인이 빨리 나와. 아, 나갈 거 없다. 큰일 났다 이거. 나갈 게 없어. 어떡해. 눈이 돌아간다. 로이 카츠만 안 하면 되는데.
언젠가 당신의 등에 올라타서
야, 전개? 이거 용술사 아니면 용술사 같이 나오는데? 아, 일단은 음신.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야, 이거 잘하면은 어그로무멸 아니면은 용술사. 아, 용술사다. 미래를 보는 용 쓰면 거의 용술사지. 거진. 치고 같이 잡히고 드로우 주고 명치 명치.
당신에게 닿기를.
야, 이거 큰일 났다. 생각을 잘 써야 돼. 아하.
이 아이 정말 귀엽네요.
정말 귀엽네요.
불을 냈지.
귀가 없다 이씨. 고마워요 드래곤님.
고마워요, 드래곤님. 얍!
치고
서두르지 않아도 되니까.
하나 더 낼까? 하나 더 내자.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위압에 쓸릴 것 같은데. 신탁. 와, 벌써 신탁 쓴단 말이야? 얼음 숨결.
얼어. 좀 더 노력해야 해.
진화.
불을 냈지.
그게 너의 마지막 입김.
이게 너의 마지막 입김. 영원히 잠들어.
좀 더 노력해야 해.
일단 숨결은 뺐고 이제 아, 나도 나왔네. 종전.
종전의 하늘이 차오른다. 끝내주겠다.
차가워.
몸풀기에 딱이겠는걸?
받아라 빠샤.
이상은
빠샤까지.
오늘 순찰 시작할게.
와야. 어야. 외조삼아. 세계를 갈갈이 찢어서 먼지와 제로.
먼지와 제로!
격
떨어지는 게 건방지게. 태그!
아, 추락하는 거야?
아하, 추락하는 거야? 다음에 광고 나가겠네요, 이거. 아, 타천. 타천까지 쓰시네.
분위기 좀 띄워볼까?
집어줍니까?
보는 되었나?
죽이는 거 하나 만들어볼까?
죽이는 거 하나 만들어볼까?
야, 달려 달려.
이미 알고 있었다.
이거 끝까지 속여야겠는데. 살용.
보잘것없는 유랑검사랍니다.
사치류게.
살룡검.
이거 실화임?
그 다음에 PLA.
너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그 다음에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오케이, 이렇게. <clears throat> 야, 거기서 씨 말리네. 아지다카 싸움인데 이제부터. 날갯짓 전체 2댐.
오지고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지리고요. 명치.
준비 오케이.
강나옴.
강나옴.
가즈아. 이거 기마전 쓰겠는데?
무력함이야말로.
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
세계를 갈갈이 찢어서 먼지와 제로!
먼지와 제로. 짜짜잔.
무력함을 알라.
쏘리.
격 떨어지는 게 건방지게. 태그!
뭐래? 웃기시네.
영원히 잠들어.
여기랍니다.
일단 이렇게 역전을 하긴 했는데 날갯짓으로 일단은 얘 1만 남고, 짠.
이런 이런.
그리고 1댐 받으시고 일단 얘는 다 썼어요. 한번 썼으니까 이제 안 나가고.
부탁해. 힘을 빌려줘.
없어. 오케이, 일단 기마전 가자.
기마전 가자!
대박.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다음은 참격. 이러면은 아까 종전으로 깎아놓은 거 이거 쓰고 종전을 깎아놓은 거 이거 써주고,
헐, 쩌네.
쳐주고,
사라져버려.
조이 쓰고,
세계에 반하는 자여, 사라져라.
커넨드. 자, 드래곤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아지다카 부딪혀서 잡을 거냐, 아니면은 끝낼 각을 잡았냐.
내게 지는 거라면
못 잡았나 우선. 일단은 이렇게 상자 보상까지. 아이고,
가족을 위해 절대 질 수 없다.
뒤면 thank you입니다. 아이고, 뒤면 thank you입니다. 이거 모멜렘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부족한 게 너무 많은데 아직. 조이 하나 더 넣고 싶고.